자, 연습 문제 31번입니다. 자, 얘의 전개식에서 자, P는 포함하지 않고 자, R은 포함하는 자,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얘의 6제곱이라 하는 거는 요 밑에 걸 6번 곱하라는 뜻이죠. 즉 P 플러스 Q 플러스 R 플러스 S. 자, P 플러스 Q 플러스 R 플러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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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를 자, 6제곱이라 하는 거는 얘를 6번 곱하라는 말 맞죠? 오케이. 자, 얘가 바로 얘하고 동일어예요. 자, 얘를 전개할 거거든. 여기서 하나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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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하나 뽑고 곱해주면은 항이 되는 거잖아. 맞잖아. 그런데 그 항에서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구하는데 그 항에서 P는 포함이 되면 안 된대. 자, P는 포함이 되면 안 되니까 예, P는 뽑으면 안 돼. 지워버리세요. 네, P는 지워버립시다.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요. 자, 그리고 자, R은 포함을 해야 돼. R은 무조건 전개식에서 얘를 전개한 전개식 거기에서 R은 포함이 돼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은 자, R은 미리 그냥 하나 뽑아버리자. 자, R 얘를 하나 미리 뽑아버릴게. 여기서 R을 뽑았다고 봐버릴게 그냥. 그죠? 얘를 미리 R을 하나 뽑아놓자고. 그럼 나머지에서 뭐 Q를 뽑고 S, Q를 뽑고 Q를 뽑고 Q를 뽑고 뭐 S를 뽑더라도 다 곱해주면은 R을 포함하는 항이 될 거란 얘기죠. 자, 요 전개식에서 뭐 이거 이 전개식의 요 항의 요 식에서 R을 뽑았다고 보셔도 상관없고요. 자, 그러면은 자, 얘는 미리 R을 뽑아버린 거야. 여기에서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하나씩 뽑아주면 되죠. 이게 뭐예요? 중복순열이죠. 여기에서 만약에 Q 뽑고 여기서도 Q 뽑고 여기서도 Q 뽑고 여기서도 뭐 Q 뽑고 여기서도 Q를 뽑고, 그죠? 그럼 아까 전에 여기서 R 뽑았는 거 곱해주면은 자, Q의 자, 5제곱 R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R을 포함하는 항이 될 거라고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또 뭐 Q 뽑고 R 뽑고 R 뽑고 R 뽑고 뭐 S 뽑아도 되고요. 그 얘기는 결국 뭐예요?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중복 허용해서 몇 개를 뽑아주면 돼? 5개를 뽑아주면 되는 거잖아. 중복 조합이죠? 앞에서 했죠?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중복 허용해서 5개를 뽑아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답이에요. 합해주면은 8, 1 빼주면은 7C5가 되고 7C5는 7C2와 같고 암산되죠? 자, 7, 6이 42를 2로 나눠주면요 21입니까? 자, 그래서 정답 예, 21로 마무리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x 플러스 y 플러스 z equal n을 만족시키는, 자, 음이 아닌 정수 음아정이다. 그죠? 음아정 문제죠. 이게 음아정 문제. 자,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가 105개일 때, 자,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쉽네요. 자, 음아정은 쉽다 그랬죠? 자, 얘 몇 개 있어요? 3개 있죠. 3h. 자, 얘는 적어주면 된다 했잖아요. 이거죠. 자, 얘가 개수인데 그게 몇 개라고요? 105. 여기서 n 갖고 하시면 돼요. 잠깐만요. 이게 5가 아니고 n이죠? N이죠, n. 여기가 항이 3개. 자, 요거 따라 쓰면 되는 거였잖아요. 그치? 자, 여기에서 n 갖고 하시면 돼. 이제 뭐 끝났다. 두 개 더해서 n 플러스 3, 1 빼주니까요. n 플러스 2가 되겠죠? C, 얘는 따로 오는 거잖아. n은 105. 자, 얘는 combination 성질에서 n 플러스 2, C, 얘에서 n 빼면은 뺀 거와 같죠? n 플러스 2에서 n 빼주면 2가 되겠죠? 자, 얘가 105. 그죠? 자, 얘는, 자, 계산해주면은, 자, n 플러스 2에서, 자, 한 개 빼서 두 개를 곱하는 뜻이죠? 하나 빼주면 n 플러스 1, 걔를 뒤에 거 factorial. 자, 2로 나눠주면 되고, 얘가 105. 자, 양변 20 곱해주면은, n 플러스 1 먼저 적을까? n 플러스 1, n 플러스 2가 양변 20 곱해주니까 210. 그럼 똑같은 연속하는 두 수 곱해서 210 되려면은 15, 14 아닙니까? 이 곱해주면 210 같은데요. 이게 60이죠? 곱해주면 15죠? 자, 210 맞죠? 뭐 2차 방정식 굳이 풀지 마시고요. 예. 전개해서, 그치? 인수분해해서 뭐 구할 수는 있겠죠. 그렇게. 자, 그러면은 봅시다. 자, 그러면은 자, n에 얼마 들어가주면 돼요? 자, 14 곱하기 15가 210이 나와주니까 그럼 여기에 13이 들어가주면 됩니까? N의 값 13이네요. 자, 여기 13 들어가면 1 더해서 14, 13 들어가주면 2 더해서 15 곱해져서 210. 자, 우리가 구하는 건 n의 값이었으니까 정답은요. 자, 요렇게 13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x가 1, 2, 3, 4, 5, 6이고 x에서 x로의 대응되는 함수를 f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한번 봅시다. X에서 x로 대응되는 함수를 f라 그랬어요. 자, x의 원소가 1, 2, 3, 4, 5, 6, 1, 2, 3, 4, 5, 6. 자, 여기도 x니까 1, 2, 3, 4, 5, 6. 자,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자, 됐고 일단은 자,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자, 이 두 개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입니다. 자, 가조건부터 한번 볼게요. 가조건. X1, x2는 1보다 크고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 x1, x2가 될 수 있는 값들은 1도 될 수 있고 2도 될 수 있고 3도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x1, x2가 될 수 있는 거는 1, 2, 3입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볼게. 자, 대응되는 값 fx1과 fx2는 대응되는 값들은 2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게 2, 3, 4, 5, 6이란 얘기죠. 이렇게 해요. 오케이. 그럼 만약에 이거 등호 빠지면은 뭐라 그랬어? 이거 조합이었지. 조합이었잖아. 근데 이 등호 들어가지고 뭐라 그랬어요? 중복조합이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은 자, 1, 2, 3은 자, 대응이 돼야 되는데 어디로 대응이 되냐면은 자, 2, 3, 4, 5, 6에 대응돼야 돼. 2, 3, 4, 5, 6 여기에 대응이 돼야 된다고. 그지? 그러면은 등호 빠지면 이거 앞에서 설명했지, 그지? 등호 빠지면은 조합이고, 그지? 등호 들어가면은 중복조합이잖아. 그럼 여기에서 중복 허용해서 얘에 대응될 세 개를 선택해주면 되죠. 그지? 같은 것도 되니까 이게 조합, 중복조합이라고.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잖아. 다섯 개에서 중복 허용해서 얘에 대응될 세 개를 선택해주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얘들은 이 경우의 수만 같다. 자, 1이 덜 끝났으면 곱하기야. 왜? 얘네들도 이제 대응을 시켜야 되거든. 그러면은 4에서 6까지입니다. 4에서 6까지인데 4에서 6까지. 그러면 x3, x4가 될 수 있는 게 4, 5, 6이라는 얘기죠. 예, 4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자, 얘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얘들이면은 그 대응되는 값은 얘가 돼야 된대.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 그러면은 fx4와 fx3가 될 수 있는 수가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될 수 있는 수는 1, 2, 3, 4. 등호 들어갔으니까 4도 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 등호 빠지면 뭐예요? 조합이죠. 얘도 등호 들어갔죠? 얘도 중복조합이죠. 1, 2, 3, 4. 1, 2, 3, 4는 여기가 1, 2, 3, 4잖아. 그러면 얘들 중에서 자, 중복 포함해서 얘에 대응될 세 개를 선택해주면 되죠. 뽑아주기만 돼요. 중복 조합이죠, 이것도. 자, 4개에서 자, 서로 다른 4개에서 자, 중복 포함해서 얘에 대응될 3개를 선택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4H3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거 정리하시면 이제 답이 되겠네요. 자, 5H3. 자, 두 개 더해서 8, 1 빼주니까 7C3 곱하기. 자, 얘는 두 개 더해주니까 7, 1 빼주니까 6이죠. 6C 얼마 나옵니까? 6C3이죠. 네. 자, 73은 7C3은요 35가 되고 곱하기 얘는 20이죠. 자, 곱해주면요 35 곱하기 2 해주니까 70인데 0 하나 붙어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예, 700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34번입니다. 자, 같은 종류의 사탕 5개를 3명의 아이에게 1개 이상씩 나눠줍니다. 자, 사탕이 5개가 있는데 이 사탕을 3명의 아이들에게 나눠줄 거예요. 1개 이상씩. 자, 또 계속 가보자. 같은 종류의 초콜릿도 5개 있네. 초코도 5개가 있는데 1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1개 이상을 나눠주려고 한다. 자, 사탕과 초콜릿을 남김없이 나눠주는, 자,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사탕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사탕은 1개 이상씩 나눠줘야 돼요. 1개 이상씩. 자, 1개 이상씩 나눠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분류를 먼저 하자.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많아. 예, 하는 방법은, 다른 방법도 물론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 분류를 한번 해볼게. 자, 5를 갖다가 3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눠봅시다. 적어도 1개 이상은 줘야 되거든, 애들에게. 5를, 자, 여기 3명의 아이라고 본다면은, 예, 일단, 3명 아이라고 보지 마세요. 일단 5를 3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일단 먼저 나눠볼게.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 수보다 작거나 같은 수가 들어가야 돼요. 작거나 같은 수, 작거나 같은 수. 앞에도 유사 문제 하나 해드렸죠. 자, 그러면은 3개 더해서 5 되는 수를, 자연수 3개 더해서 5 되는 수를 한번 찾아보자. 자, 여기가 5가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기 0 되고 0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 무조건 1개 이상을 줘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안 돼. 만약에 얘가 4가 돼봐. 그럼 여기 1 들어가지고 그러면은 벌써 5잖아. 그럼 여기 0 들어가줘야 되니까 얘도 안 되죠. 적어도 하나씩은 줘야 되니까, 하나 이상은 줘야 되니까. 그럼 3부터 가는 게 맞겠죠? 여기 3, 1, 1 하면은 합해서 5 되는 거 맞잖아요. 자, 이제 2로 갑시다. 2 되면은 여기는 얘보다 작거나 같은 수, 얘보다 작거나 같은 수 2 들어갈게. 자, 얘보다 작거나 같은 수, 얘보다 작거나 같은 수 얼마예요? 1이죠. 그러면 5 되죠. 그 다음에 1로 가주면요, 1, 그 다음 작거나 같은 수, 같은 수에도 1이고 같은 0보다는 0은 안 되잖아. 그지? 같은 수에도 3밖에 안 되죠? 그럼 얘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자, 5를 자연수 3개의 합으로 나타내면은 요렇게 돼요. 그죠? 그러면은 자, 이제 분류를 할 거야. 자, 3명의 학생이 있는데 ABC라는 3명의 학생이 있어요. 어차피 사람은 같은 사람이 없어요. 그죠? 예, 다 다른 사람입니다. 그럼 첫 번째 분류가 어떻게 줄 거냐면은 사탕 5개 먼저 생각하는 거야. 사탕 5개를 나눠줄 건데 A라는 애한테 3개 주고 B에 하나 주고 하나 주면은 사탕 5개를 나눠주면 되죠.
자, 두 번째. 자, 얘 A에 하나 주고 B에 3개 주고 C에 하나 줘도 예, 5개로 나눠주는 경우수가 되겠죠. 세 번째, 한 개 주고 한 개 주고 3개 주고, 그죠? 그 다음에 얘로 갈게. 자, 네 번째 분류. 자, A에 2개 주고 B에 2개 주고 C에 하나 주고, 다섯 번째 2개, 1개, 2개 주고, 여섯 번째 1개, 2개, 2개 주고, 그죠? 자, 이게 사탕을 나눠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답니다. 저는 이렇게 일단은 분류를 했어요. 이렇게. 좋아. 자, 일단은 분류를 했고, 자, 초콜릿을, 자, 5개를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한 개 이상씩 나눠줘야 돼. 그럼 봐라. 자, 얘는 한 개 받았죠? 얘도 한 개 받았죠? 한 개씩 받은 애들한테만 초콜릿 주는 거야. 얘한테 안 준다는 얘기지, A한테는. 그러면은 얘 B라는 학생, C라는 학생이, 그러면 B라는 학생이 받는 사탕의 개수를 small b라고 둘게. 그 다음에 C라는 학생이 받는 초콜릿의 개수, 초콜릿의 개수. B라는 학생이 받는 초콜릿의 개수를 small b, C라는 학생이 받는 초콜릿의 개수를 small c라고 둘게. 그럼 더해주면은 5가 돼야 되잖아. 초콜릿 5개를 나눠줘야 되니까. 얘는 나눠주면 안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B와 C는 뭐예요? 자, 초콜릿도, 자, 한 개 사탕, 초콜릿 5개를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한 개 이상을 나눠줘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한 개 이상은 줘야 된다는 얘기지, B와 C에. 그럼 BC는 뭐가 돼요? BC는 양의 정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자, 얘를 음화적 문제로 바꿔주면 되죠. 자, 얘에다가 그러면 한 개 한 개씩 먼저 주는 거지. 그 의미로 prime 붙이자. C prime. 그러면 5개가 몇 개가 돼요? 3개가 되죠. 자, 그러면은 B prime, C prime은 음이 아닌 정수가 되는 거죠. 아닌 정수. 이런 식으로 바뀌어지죠. 예. 그러면 얘는 뭐야? 자, 중복 조합이죠. 자, 2H3이 되는 거죠. 요거 잘 모르겠는 사람들은 앞에 거 보고 오세요. 자, 2개 더해주니까 5죠. 1 빼주니까 4죠. 4C3이 되고 4C3은 4C1과 같고 얘는 4가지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얘가 4가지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이렇게 나눠주면요. 자, 똑같죠, 얘도. A가 1개 받고 C가 1개 받았으니까 A가 받는 거를 small a, C라는 학생이 받는 초콜릿의 개수를 small c라고 했을 때 두 개 합해서 5. 예, 같은 내용 아닙니까, 이거? 그 다음에 하나씩 미리 줘버리 보면은 A prime, C prime equal 3, 2H3, 2H3, 또 이것도 네 가지죠. 자, 얘도 똑같은 거 아닙니까? 한 개, 한 개. 그러면 얘도 네 가지가 되는 거죠. 자, 초콜릿 5개는 한 개를 받은 학생에게만 주는 거예요. 아이에게만. 그럼 얘가 한 개 받았잖아. 그럼 얘한테 다 줘버려야 되지. 이거 한 가지죠. 얘도 한 가지죠. 얘한테 다 줘야 되니까, 얘도 얘한테 다 줘야 되니까 얘도 한 가지죠.
그래서요, 분리했으니까 다 뭐 해주면 돼요? 합해주면 되죠. 4 더하기 4 더하기 4니까 4, 3, 12에다가 1 3번 더해주니까 3 더해주니까요. 정답은 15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갈게요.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네 자연수 x, y, z, w를 자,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인데, 가 조건 한번 보세요. X, Y, Z, W의 합이 12가 돼야 돼. 이때 X, Y, Z, W는 자연수니까 여기까지는 양의 정수가 되는 거죠. X, Y, Z는 양의 정수가 되는 거죠. X, Y, Z, W가 얘들은 양의 정수죠. 문제 조건에서 자연수라고 했으니까요. 그죠? 좋습니다. 계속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자, X, Y, Z, W 중에서 두 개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 되고요. 자, 두 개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가 됩니다. 예, 좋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얘부터 한번 해보자. 3으로, 그러니까 두 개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 돼야 된대. 그럼 4개 중에서 두 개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럼 4개 중에서 두 개를 먼저 선택을 하자. 걔가 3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1이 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4C 2가 되겠죠. 1이 안 끝났어요. 곱하기예요. 왜? 우리는 순서쌍도 구해야 되거든. 일단은 4, 그러니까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 되는 그 두 개를 먼저 뽑은 거지. 그지? 됐지? 자, 그러면 알아서 남는 두 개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가 되겠죠. 남는 두 개는. 자, 요 경우의 수만 굳이 뭐 2C 곱하기 2C라고 뭐 써도 되는데 뭐 어차피 1이니까 별 의미가 없어요. 그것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경우의 수가 정해지면은 자, 잡으라 그랬죠. 뭐 이거를 두 개를 잡든가 뭐 어떤 두 개를 잡아보세요. 그러면 X하고 Y를 제가 이렇게 잡아볼게. 자, 이 두 개를 경우의 수가 정해지면은 구체적으로 잡아주라 했잖아요. 그러면 덜 헷갈린다 그랬잖아. 자, X와 Y를 이 두 개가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 된다고 한번 봅시다. 일단은 경우의 수가 정해지면은 구체적으로 잡으라 했잖아요. 그러면은 자, X는 어떻게 잡아줄 수 있냐면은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양의 정수로 해석하기 어려우니까 음화정으로 바꿔줄 거야. 음이 아닌 정수, 음화정 문제로 바꿔준다고. 왜? 이거 어렵거든. 어려워요. 어려워요. 자, 그래서 X는 어떻게 잡아줄 거냐 하면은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 된다? 그럼 얘는 3x prime 플러스 1 이렇게 잡으면 되나?
그럼 여기 0 한번 들어가 보세요. 0 한번 들어가 주면은 x는 1이죠. 1을 3으로 나눠주니까 나머지 1 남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 만약에 2가 들어가 보세요. 그럼 6이죠. 6하고 1 더해 7이죠. 7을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1 되는 거 맞잖아요. 그죠? 그럼 y도 자, 우리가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1 된다고 봤으니까 자, y도 3y prime 플러스 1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z는 자, 나머지 두 개, 얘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가 돼야 되니까 3z prime 플러스 2 이렇게 잡을 수 있죠. 자, w는요 3w prime 플러스 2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거죠. 그런 다음에 자, 우리가 자, 뭐야? X prime, Y prime, Z prime, W prime은 음이 아닌 정수, 음이 아닌 정수, 음이 아닌 정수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맞잖아. 그러면 얘가 x prime은 0이 음이 아닌 정수니까 0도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0 들어가주면은 x는 1이니까 예, 얘 자연수 조건도 만족하잖아. x가 1. 그지? 이거 빼기 1이라고 하면은 자, 얘가 지금 음이 아닌 정수는 안 되거든. 빼기 2가? 하여튼 그거 좀 그래. <laughs> 예, 이걸로 가는 게 나아. 이걸로 가는 게 나아. 그러면 x가 x prime 플러스 1이니까 요 x 자리에 집어넣읍시다. 자, x 자리에 3x prime 플러스 1 플러스 y 자리에 3y prime 플러스 1 플러스 z 자리에 3z prime 플러스 2 플러스 자, w 자리에 3w prime 플러스 2가 얼마 된다? 10이 된다. 그러면 3x prime y prime 3y prime 3z prime 3w prime. 자, 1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2 해주니까 6이죠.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이죠. 12하고 계산하니까 6이죠. 양변 3으로 나눠버립시다. x prime, y prime, z prime, w prime은 3으로 나눠주니까 2가 될 거 아니에요. 자, x prime, y prime, z prime, w prime은 뭐야? 음이 아닌 정수잖아, 이게. 이게 음이 아닌 정수라고. 그러면은 음화정 문제를 풀면 되잖아. 어떻게? 4h잖아요. 4h. 자, 여기다 쓰면 되겠죠. 아까 전에 경우의 수 1이 덜 끝났으니까 곱하기 이 순서의 개수를 구해야 되니까 그게 4h2가 된다는 얘기죠. 자, 요거 계산해주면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자, 4c는 암산 가능하죠. 4, 32로 나눠주니까 6이 될 거고 곱하기 자, 4h2는요. 자, 두 개 더해주니까 얼마? 6, 2, 1 빼주니까 5C2와 같죠? 자, 5C는 5, 4, 22로 나니까 10이죠? 그래서 곱해서 정답은요. 자, 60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진짜 수능이나 모의고사나 네, 참 잘 나온다 이 문제. 음화적 문제로 아주 유형이 잘 나오는 문제 유형입니다. 요거. 자, 요런 문제 꼭 중요하니까 여러 번 연습하세요. 자, 유사한 문제도 꼭 한번 풀어보시고요. 예, 센에도 이런 유사한 문제 있습니다. 그거까지 꼭 풀어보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